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요술모래 후기 올릴 거예요. 오늘 왜 후기 올리냐면 샀는데 진짜 신기해요. 키네틱 샌드 같아요. 3개 샀거든요. 보여드릴 순 없겠어요. 왜냐하면 근데 여기 티켓 때문에 뺐거든요. 네, 우선 일단은 이렇게 만지면 흘러내리고 좀 묻어요. 아주 조금. 느낌이 좋아요. 이거 진짜 추천입니다. 근데 이렇게 동그란. 그리고요, 또 제가 뭐 샀냐면은 야광입니다. 지금 보여드릴게요. 네, 잠시 불 껐는데 야광이죠? 잠시만요. 여기 야광인데 잘 안 보이시죠? 잠시만 켤게요. 봐요, 야광이 안 보이네. 망했다. 네, 이렇게 야광 맞는데 잘 안 되네. 그 다음에 또 소개할 거는 제 친구가 사왔는데 중국에 갔다가 사는 거예요. 이렇게 눈 감았다가 이렇게 감아지는 이런 거울이에요. 근데 여기는 크게 보이고 여기는 좀 더 크게 보이는 거예요. 근데 다른 모래 한번 보여주긴 할게요. 모양틀. 모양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작아요, 그냥. 네, 근데 대빼이가 아래 나와가지고 사진은 못 찍은 것 같겠지만, 그렇지만 이게 진짜 추천입니다. 완전히, 아니, 저 진짜예요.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렇게 탁 하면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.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렇게 누르면 나와요, 모양이. 이렇게 하면 많이 묻어요, 근데. 근데 추천해요, 어쨌든. 이렇게 좀 모래가 막 느낌이 진짜 모래 같아요. 그리고 또 한번 틀 찍어보고 싶잖아요. 한번 찍어볼게요. 근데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왜냐면 안 좋아요 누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기분이 좋지는 않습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달팽이 올렸을 때 나쁘다를, 아니, 별로 재미가 없다를 2개나 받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조금 지금 거북이입니다. 얘는 다른 거에 들어있는 거. 마지막 마칠 때 핑크 색깔이랑 황토 색깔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해줍니다. 조금만 넣어도 되거든요, 이건. 네, 이 정도만 넣어도 네, 이렇게 다요. 예쁘죠? 네, 손 조심하세요. 죄송해요. 네, 이렇게 엄청 예쁘게 나와요. 이제 보여드릴게요. 네, 보여드릴 거예요. 요술모래 색깔 다 보여드릴게요. 시끄러운 점은 죄송해요. 양해 부탁입니다. 네, 이렇게 빨간 핑크 색깔이랑 이것도 다 똑같아요. 근데 이렇게 돼요. 그다음 갈색깔. 아이고, 방금 근데 굳은 것 같거든요, 지금. 그럼 한번 찔러볼게요. 무슨 도구래요. 쪼개줘야겠어요. 왠지 얼은 것 같아가지고. 제가 이거 진짜 추천하는 이유는 네, 어쨌든 이제 마칠게요. 빠이.